다.
아빠 얼굴이야? 음, 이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누구 그리고 있어?
아빠.
아빠.
다.
이래 연필 잡는 법으로 해봐. 연필 잡는 법으로. 오른손으로. 그치? 연필 잡는 법으로 해야지, 이래. 그래야지 잘 그려지. 그건 뭐야? 아빠 입이야?
네.
음.
교실에서 아빠.
어, 다 그렸어? 아빠 턱이야. 이건 prickly 턱이야?
네.
Jaw. 아, 아빠 막 father's jaw. Prickly.
아빠 이제 엄마 이제
글씨는 이래. 글씨는 이래 갔을 거야. 글씨도. 엄마 여기서 연습하자.
나 못했는데요.
어, 할 수, 연습해서 써보자.